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화요일날 지금 이렇게 지금 두 꼭지, 지금 이제 세 꼭지가 지금 올라가고 있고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 어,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제 무료 방송도 진행을 하지만은 제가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뭐냐면은, 어, 제 방송에서, 아, 제 유튜브에서 제가 이제 많은 언지를 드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드리고 있고 여기도 드렸습니다. 그죠? 지금 또 제가 언지를 드릴 겁니다. 요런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은 대응이라는 걸 하셔야 됩니다. 대응. 아시겠죠? 그래서 무조건 꿈을 꾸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가장 강한 테마들이 뭐냐면은 이 시장에서 지금 어떤 테마가 무섭고 뭐 어떤 테마가 그하고 그런 게 없고요. 많이 상승한 종목이 리스크가 큽니다. 아시겠죠? 요 세 번째 꼭지에서 올려드리는 내용 잘 보시면은 그동안 많이 상승한 종목이 어떻게 되었다가 또 어떤 형태가 갖춰지고 지금 그런 많이 상승한 종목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올려놨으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또 주의를 요하는, 잘 들으십시오. 지금 여러분들 이 한가 간 거 이미 제가 말씀드렸다고 했잖아. 그죠? 요렇게 조심을 해야 된다. 반드시 뭘 해야 된다. 오일선 기준을 해야 된다. 뭘 해야 된다. 이런 재료가 나올 때는, 재료가 나오면은 안 나올 때는 워스트의 경우는 어떻게 된다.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자, 오늘은 또 어떤 종목이냐. 지금 시장에서 <clears throat> 시장이 이제 좀 하락을 할 때 좀 약간 해지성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뭐냐면은 어, 물론 희토류 관련한, 페라이트 관련한 종목들도 그렇지만은 식량 관련한 종목들이 지금 보면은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그러면 이제 이 식량 관련한 종목들은 왜 지금 움직이느냐면은 이제 오월 십팔일 곡물 협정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러시아가 오케이를 할지 안 할지 지금 이제 굉장히 부정적이잖아. 그죠? 어떻게 이제 오케이를 하겠느냐 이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곡물 관련한 종목들이 오월 십팔일이면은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그러니까 미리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선반영되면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테마의 종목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식량 관련한 종목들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가져가시면 안 되고요. 그날 그날 트레이딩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도 역시 그런 어떤 곡물 협정과 관련된 어떤 그런 얘기들이 좋게 나오느냐 나쁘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움직일 수가 있지만, 재료라는 거는 이미 주가가 상승하고 난 그 이후에는 좋은 얘기가 나와도 그것을 가지고 주가가 이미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재료 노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재료 노출로 인해서 어떻게 하느냐, 급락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타자는 누구냐? 또 다음 타자 어제 보면은 오늘 이 삼화전자라든지 이렇게 한가 가는 종목들이 이제 어떻게 될 거냐, 오늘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 족 앞에서 이 코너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려놨습니다. 여기서 한가수 이 종목들은 어떻게 되어야 된다. 만약에 그렇게 안 될 때는 어떻게 된다. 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지금 예를 들어서 어제는 지금 뭐 삼양사가 그 처음에는 미래생명자원이 움직이고, 아, 처음에 누보가 움직였죠. 누보 움직이고 미래생명자원 움직이고 그러면서 뭐 팜스토리 뭐 한탑 이렇게 따라가면서 어제 설탕 관련해서 대한제당이라든지 삼양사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상한가를 쳤지만, 만약에 이제 시장이 좀 더 여기서 좀 그죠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한다든지, 그죠, 또는 곡물협정에 대한 어떤 얘기가 이제 마무리가 된다든지 이러면은 역시 이 종목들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많이 상승하게 되면은 삼화전자처럼 하한가 내리 꽂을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 곡물 관련한 종목들을 움직, 어, 매매하시는 분들은 또 어떻습니까? 조심해야 된다. 아시겠죠? 항상 조심하면서 어떤 트레이딩만 해야 된다. 그날 그날 트레이딩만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상승했던 종목들은 역시 어떻습니까? 조심해야 된다. 그죠? 그리고 트레이딩을, 어, 트레이딩 관점에서 보셔야 된다라는 거. 그러면 지금 오늘 예를 들어서 뭐 삼양사라든지 대한제당이라든지 이런 종목은 뭐, 뭘까요? 상한가 기법에 의한 그런, 어, 트레이딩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어제 보면은 뭐 한일사료 뭐 이런 애들은 또 오늘 뭐 눌릴 수도 있겠죠. 어, 그러니까 눌리거나 파란불이 날 때는 관심을 갖지 말고, 그죠? 뭐 빨간불이 나오면서 이럴 때 이런 날 공략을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이런 테마주의 식량 관련한 종목은 반드시 항상 어떤 날 빨간불을 켜줄 때 그때만 트레이딩을 하시는 거고, 파란불이 났을 때 뭐 눌림목 매매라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뭐 들고 가시는 그런 전략은 좀 바람직하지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뭐 바이오니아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이러니까 뭐 인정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는데, 그럼 제가 이 바이오니아 그러면 하한가 갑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여러분들이 들어보시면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반드시 오일선 매매를 해야 되고, 그런 재료가 나오면은 어떻게 될 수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 되고, 그런 얘기를 다 해놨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지금 뭡니까? 이제는 좀 더 제가 강하게 말씀을 드린 거죠. 여러분들이 자꾸 이제 인정을 안 하니까. 그죠? 이제는 뭡니까? 다음 코너는 식량이다. 아, 이런 종목들은 좀 여러분들께서 주의를 요하면서 트레이딩을 하셔야 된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음, 오늘도, 어, 성공 투자하시고, 어, 항상, 어, 제 유튜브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무료방송에서 뵙겠습니다.